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나이지리아에서 크리스천을 겨냥한 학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무슬림 유목민족인 풀라니족 소행인 건데요. 미국 씨비엔 뉴스에 따르면 올해 플래토주에서만 크리스천 육천 명이 살해당했습니다. 전 세계 박해받는 크리스천들의 소식을 전하는 국제기독연대는 피해 규모만 보더라도 무슬림들이 크리스천을 학살하려는 의도가 분명하다며 그럼에도 정부가 검거한 이슬람 테러리스트는 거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나이지리아 정부는 이를 단순한 지역 주민들 간 갈등으로 보고 무슬림들의 학살을 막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혼이라는 뜻의 탈라크를 세 번 외치면 이혼이 성립되는 이슬람 관습, 일명 트리플 탈라크가 인도에선 위법이 됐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인도 연방하원은 트리플 탈라크를 이용해 이혼하는 남성에게 최대 징역 삼 년을 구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인도 국민당의 아미트샤 총재는 무슬림 여성의 평등과 존엄을 확보하는 역사적인 발걸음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인도 여성단체들은 트리플 탈라크 제도 철회를 요구해왔습니다. 이 관습으로 인해 부부싸움을 하다 남편이 홧김에 탈라크를 세 번 외쳐 이혼이 성립하거나 페이스북 메신저를 이용해 탈라크를 외치고 이혼하는 사례가 종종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해당 법안은 상원의 표결까지 마치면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성전환 수술을 받진 않았지만 성 정체성을 여성으로 인식하고 호르몬 치료를 받아온 미국의 한 수감자가 법정 싸움 끝에 여성 전용 교도소로 이감됐습니다. 미국 일리노이주에 수감된 던 햄튼은 성전환 수술을 받지 않아 여성 수감자들에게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이유로 그동안 이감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는데요. 햄튼은 남성 교도소에서 차별과 성적 학대, 폭행 등을 당했다며 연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연방법원은 햄튼이 성별과는 상관없이 동등한 보호를 받을 권리를 침해당했다며 햄튼의 이감 요청을 재검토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연방법원의 이번 판결은 미국 전역에서 두 번째 있는 일입니다. 중국이 북한의 개방에 대비해 북중 접경에 위치한 도시들을 집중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미 간 대화가 진전되고 유엔의 대북 제재 완화가 이뤄질 경우 즉시 행동에 나설 수 있도록 정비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천십구 년이 북중 수교 칠십 주년인 것도 북중 경제협력이 확대될 것이란 예측이 나오는 요인입니다. 중국 정부는 최근 압록강과 두만강 인근 도시들의 인프라를 확충하고 통상시설 등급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또 북한 함경북도와 중국을 잇는 국경다리도 건설 중입니다. 한 소식통은 중국 정부는 러시아와 중국, 몽골을 잇는 경제회랑에 한반도를 연계하는 계획을 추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미국 연방정부의 일시적 업무정지, 셧다운이 이 주째에 접어들면서 그 여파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멕시코 국경 장벽 예산을 놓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야당인 민주당이 의견차를 좁히지 못해 장기화되는 모습인데요. 셧다운 영향으로 국립공원과 박물관 등은 잇따라 문을 닫고 있습니다. 일시 해고 상태에 빠진 공무원들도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아홉 개 정부 부처와 이십여 개 산하기관이 업무를 중단하면서 공무원 팔십만 명이 무급휴가이거나 일하면서도 월급을 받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한편 미국 국민들은 셧다운 사태에 트럼프 대통령의 책임이 더 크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GOODTV 월드와이드 윤인경입니다.